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태어나셔서 그 부모가 예루살렘으로 가서 제사를 드리려고 했을 때 일어난 일을 다루게 됩니다. 자, 누가복음 2장 25절로 갑니다. 자, 누가복음 2장 25절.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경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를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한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네, 거기까지요. 잘 오셨습니다. 예. <laughs> 자, 오늘 시므온이라고 하는 경건한 사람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근데 놀라운 표현 중에 하나는 25절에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라는 거죠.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아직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도 선지자에게 임하셨던 것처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죠. 물론 이것은 좀 예외적인 일이기도 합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그렇게 성령이 머무시는 건 아니니까. 자, 하지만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이후로는 양상이 많이 달라지죠. 훨씬 많은 빈도로 이렇게 성령이 그 사람 위에 머무시는 일들이 훨씬 많은 빈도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 역사를 뒤져보게 되면 우리의 경험도 마찬가지지만 그렇게 유명하진 않지만 그분 위에 그 성령이 머무시는 것 같은 그런 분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렇게 성령 위에 머무시는 것 같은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바로 이거죠. 여러분, 정말 성령이 충만하고 그 위에 성령이 머무시는 사람, 그 위에서 성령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삶이 다른 겁니다. 그리고 그런 다른 삶 위에 기도가 더해질 때, 깊은 기도가 더해질 때 거기에 성령 하나님의 특별한 역사가 나타나는 게 아닌가 싶어요. 26절에 보니까 이미 시므온은 벌써 성령의 지시하심을 받았었고 27절에 보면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 가지고 딱 때마침 아기 예수님을 안고 들어오는 요셉과 마리아를 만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성령께서 너무 특별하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은 오늘날도 역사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기 이전에도 이렇게 역사를 하시는데 오늘날은 심지어 오순절날 하늘에서 불이 내려온 그런 오순절 사건 이후의 시점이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훨씬 더 적극적으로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할 필요가 있죠. 왜냐하면 문이 더 크게 열려 있으니까. 여러분, 우리가 더 큰 소망을 품고 기도를 해야 됩니다. 시므온같이 성령이 그 위에 머물러 계시는 그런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지시하심을 받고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할 필요가 있는 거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같이 선지자들의 후예가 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거듭났고 거룩한 하늘의 씨앗이 우리 존재 안에 심겨진 사람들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거룩한 씨앗이 점점 자라게 하시고 더욱 풍성한 꽃과 열매를 맺게 해달라고 간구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가능성이 있다. 이것만으로는 충분치 않죠. 가지고 있는 그 가능성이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는 데까지 나가야 되는 건데 그걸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성령께서 그때처럼 우리 위에 머물러 주시는 귀한 은혜가 나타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34절과 35절로 갑니다. 시므온이 시작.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네, 세상 모든 축복에는 명과 암이 있습니다. 밝은 데가 있고 어두운 데가 있어요. 자, 예수님의 육신의 모친이 된다는 거, 어마어마한 영광이죠. 그러니까 인간으로서는 그 이상의 영광을 찾아볼 수가 없을 정도의 영광이지만 그와 동시에 많은 아픔과 고통이 또한 그에게 있었던 거죠. 우리는 흔히 축복이 오면 밝은 것만 있다고 생각하지만 거기에는 또 어두운 면도 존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영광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겨내야 되는 압력이 존재하는 거죠.
자, 그러면 그런 압력이 존재하는데 이걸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느냐? <laughs> 답이 너무 쉬운데? 그냥 당연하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축복을 받았는데 그로 인해서 또 많은 시달림과 압력이 있을 수 있거든요. 하나도 이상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속에 무장을 해야 되는 겁니다. 무장. 그만한 고통 감수하겠다. 물론 쉽지 않지만 나 하나님의 은혜로 이 압력을 다 이겨내고 하나님 주시는 이 축복의 자리 지켜내겠다. 마음을 딱 먹는 거예요. 다윗이 왕이 되면서 모든 게 다 끝났다면 얼마나 행복했겠어요. 하지만 왕이 된 걸로 끝났습니까? 아니죠. 왕이 되면서부터 그때부터 왕으로서 시달리게 되는 많은 일들이 다윗에게 일어났던 거죠. 아니 그러면 뭐 나 이제 왕 안 할랍니다. 그럴 건가요? 큰일 날 소리죠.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그 자리에 가게 됐으면 군소리 하지 말고 자기가 감당해야 되는 그 무게를 잘 감당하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 거죠. 그게 많은 축복, 많은 영광을 받은 사람이 하나님 앞에 보여드려야 될 마땅한 태도인 겁니다. 세상의 고난이, 압력이, 시달림이, 아픔이 좋은 사람 누가 있습니까? 한 명도 없는 거죠. 하지만 죽는 소리 안 하는 거예요. 그만한 축복 받았다면, 그만한 은혜를 입었다면 내가 감당해야 되는 분량이 있는 거니까. 그리고 겁먹지 말아야 됩니다. 빌립보서 4장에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바울이 말씀했죠. 이건 바울의 패기입니다. 패기. 바울의 믿음이에요. 굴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려워도 힘들어도 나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게 능력 주시는 분 계시기 때문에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야, 정말 멋진 믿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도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분, 그분으로 인해서 무엇이든지 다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36절부터 38절로 갑니다. 또 아셀 시작. 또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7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네, 여기 보면은 또 안나라는 선지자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결혼한 지 7년 만에 남편을 여의고 84세가 되도록 혼자 산 분인데 그 평생에 그럼 뭐 하던 분이냐? 성전을 떠나지 않고 주야로 금식하고 기도하던 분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이 나와서 시므온이 아기 예수님에 대해서 말을 할 때 같이 얘기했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알아보는 겁니다. 알아봐요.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 그분이 어떻게 움직이고 계시는가, 그걸 알아보는 눈이 누구에게 생기느냐? 기도하는 사람에게 생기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에게. 그런데 여기에는 어떤 특징이 있습니다. 단지 문제가 있을 때만 기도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어려운 일 당해야만 기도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 일이 없어도 주야로 금식하면서 늘 성전에 나와 기도하는 그런 사람에게 그런 눈이 생겨난 거죠. 그런 은혜를 주시는 거죠. 알아볼 수 있는 눈. 우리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나님 섬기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사랑하고 늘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하나님 섬기는 사람들이죠. 이사야서 41장을 보게 되면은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41장 8절인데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어허, 얼마나 영광스러운 표현이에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은 내 친구라고, 응? 나의 벗이라고 그렇게까지 말씀을 해주셨다는 거예요. 안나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이렇게 오랜 세월 동안 혼자 살면서 얼마나 하나님께 오로지 그냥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살았겠죠. 그리고 늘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하나님과 일평생 동행하는 삶을 살았으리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마치 자기의 친구에게 비밀을 얘기해 주듯이 그 사람한테만 살짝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걸 알아볼 수 있도록 말이죠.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라고 하는 것은 아주 깊은 신뢰를 바탕으로 합니다. 자, 그런데 그런 것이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죠. 아주 오랜 세월 하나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그런 가운데 만들어지는 겁니다.
우리도 그래야 됩니다. 하나님과 오랜 세월 동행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친구처럼 여겨주시고 비밀을 일러주시고 하나님께서 지금 어떤 일을 행하고 계시는지를 알게 해주시는 그런 축복을 누리는 사람 참 돼야 되겠죠. 자, 우리 모두가 그렇게 기도의 삶을 통해서 좋으신 하나님과 일평생 동행하며 친구처럼 여기심을 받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한 가지 더 보고 싶은 것은요, 37절에 금식과 기도로 하나님을 섬겼다라는 표현입니다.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섬기더니. 하나님을 잘 섬기는 방법 중 하나가 기도입니다. 기도는 하나님 앞에 나의 필요에 대해서 아뢰는 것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시는 기도를 올려드리는 측면이 존재합니다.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기도가 있거든요. 그걸 올려드리는 그런 섬김이 기도 안에 하나의 측면으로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기도가 어떤 기도냐? 내가 올려드리길 바라시는 기도가 어떤 기도냐? 첫째, 찬양과 경배와 감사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고 그분의 위엄 앞에 경배하고 늘 그분께서 행하신 일에 대해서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리는 거죠. 이런 기도 하나님께서 받고 싶어 하시는 기도인 거예요. 둘째, 다른 사람들을 위한 중보의 기도입니다. 디모데전서 2장에서는 도고라 그렇게 말하기도 했는데 다른 사람들을 위한 청원의 기도라고 볼 수 있어요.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대신 청원을 올려드리는 기도예요. 이 기도가 얼마나 귀한 기도인지, 마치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시는 일과 같은 그런 기도죠. 대신해서 간청합니다. 대신해서 간청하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조카 롯을 위해서 그렇게 간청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기도 받고 싶어 하시는 거거든요. 오늘 우리가 올려드리는 기도도 역시 섬김의 측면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받고 싶어 하시는 그 기도를 올려드리는 거 말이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 찬양하고 다른 사람들을 위한 청원의 기도를 올려드릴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섬김을 기쁘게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우리 41절부터 52절까지 갑니다. 그의 부모가, 시작. 그의 부모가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12살 되었을 때에 그들이 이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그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만나지 못하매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더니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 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의 어머니는 이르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네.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자, 우리는 언제나 과정이 있다는 사실, 그래서 시간을 채워야 한다는 사실을 참 힘들어합니다. 특히 우리 같은 한국인들은 이게 너무 힘든 부분이죠. 빨리 해야 되는데. 자, 그런데 우리 예수님도 이렇게 유년 시절을 다 거치신 거예요. 51절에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하나님 아들이시지만 인간의 부모에게 그렇게 순종의 모습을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야, 이거 생각해보면 생각해볼수록 참 놀랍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기가 막 나서가지고 막 쥐고 흔들려고 하는 것처럼 좋지 않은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기다려야 돼요. 언제나 밀어내시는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께서 가라 하시면 그때 가는 것이고 아니면 자리를 지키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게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태도죠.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을 완벽하게 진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그분을 진짜 신뢰하면서 기다릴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100층 건물은 하루 이틀에 짓는 게 아니죠. 100층짜리 건물을 원한다면 그만큼 더 오랜 시간을 필요로 하는 겁니다. 그 건물을 짓기 위해서 투입해야 되는 게 많으니까요. 대충 그냥 거적대기 같은 그런 텐트 치는 거 원한다면 하루에도 되죠. 몇 시간만 해도 되는 거죠. 그러나 100층짜리 건물은 꿈도 꿀 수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귀한 것일수록, 완성도가 높은 것일수록, 크고 아름다운 것일수록 더더욱 시간이 걸린다. 그거를 받아들여야 돼요.
그런데 그게 하루하루 지나다 보면은 어느 날 이렇게 돌이켜보면은 터파기가 끝나 있고, 어느 날 딱 돌이켜보면은 골조가 세워져 있고 그런 거죠. 하여간 그래서 이 조급함을 이기고 얼마나 마음의 관리를 잘 하느냐. 늘 평온한 마음으로 순종하면서 하루하루를 감사로 살아갈 수 있느냐. 참 이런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자, 또 한 가지 보고 싶은 것은 52절에 지혜와 키가 자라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하신 부분입니다. 이 성품의 문제 너무 중요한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리시는 연단의 거의 90% 이상이 이 성품을 만드시는 문제와 관련이 있거든요. 특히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성품이 사랑입니다. 사랑. 진심으로 사랑할 줄 아느냐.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 사랑도 받는 거더라고요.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이 안에 뭐가 담겨 있는지를 봐야죠. 자기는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남들한테 왜 나를 사랑해 주지 않느냐 막 윽박지르는 분들도 있죠. 여기에 비결이 있는 거예요. 먼저 사랑하는 겁니다. 먼저. 그러면 사랑을 받게 되는 거죠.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 아주 도전적인 일입니다. 우리는 사실 생리적으로 아주 이기심을 갖고 태어나니까요. 그러니까 늘 자기 자신에 대해서 고민하는 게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러나 여기를 벗어나서 좌우를 살피고 내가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을 살피고 사랑해 주면 거기에서부터 어떤 변화가 생겨나는 거죠. 이런 모든 것들은 사실 우리 자신의 능력으로는 참 하기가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이 쉽지 않다는 사실을 아예 인정을 빨리 해야 돼요. 내가 못한다. 아예 인정해야 돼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 앞에 사랑의 능력을 달라고 간구해야 됩니다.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십시오. 사람은 사랑을 해야 행복해지는 거더라고요. 내가 사랑받는 것도 좋지만 내가 사랑을 해야 행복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사랑을 못 받아서 불행하다 하는 거는 이건 오해인 거예요. 사실 더 근본적 부분은 내 마음에 하나님에 대한 사랑, 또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에 대한 그 사랑이 식은 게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사랑받는 것보다도 하여튼 더 중요한 것이 내가 하나님 사랑하는 그 마음 갖고 있나. 내가 지금 함께 부대끼며 살아가는 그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있나. 이게 나의 행복도를 좌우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사랑하고 싶다고 제게도 사랑의 마음을 부어달라고 하는 그 기도가 사실상 자기 자신의 행복을 위한 기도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제가 그런 걸 깨닫게 돼요. 그래서 사랑하고 싶습니다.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십시오. 야, 이 기도가 나 자신을 정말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기도구나. 그런 걸 깨닫게 됐어요. 오늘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도 그 사랑의 능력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